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 초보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크립토 딜리버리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은 코인 시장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핵심 주제, 바로 정책이 암호화폐 시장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가? 네, 우리는 종종 이런 뉴스를 접하죠. 미국 에스이씨 규제 강화, 한국 금융위 가상자산 사업자 등록 강화, 중국 비트코인 전면 금지. 네, 이럴 때마다 비트코인 가격이 출렁이는 이유, 오늘은 삼 단 구조로 정리해서 명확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일 단계는요, 정책 발표입니다. 시장 심리를 직격하는 거죠. 정부가 어떤 정책 방향을 언급만 해도 시장은 곧바로 심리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승인할 가능성을 언급하면 가격이 상승하죠. 또 정부가 채굴을 규제할 것이라는 기사가 나오면 가격이 급락합니다. 이 시점의 가격 움직임은 실제 정책보다 심리에 의한 선반영입니다. 즉, 뉴스만으로 시장이 먼저 흔들리는 구간인 거죠. 이 단계는요, 제도화와 실제화, 즉 유동성 이동입니다. 정책이 실제로 발표되고 법안, 세금, 인증, 제도 등 이 구체적인 틀이 만들어지면 시장의 자금 흐름의 변화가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도권 편입일 때는 기관 자금이 유입되고요. 규제가 강화되면 개인 투자자가 이탈하거나 해외로 자금을 이동시킵니다. 또 과세 제도가 도입되면 거래량이 일시적으로 감소합니다. 이 시점은 가격보다 거래량, on-chain 데이터 변화가 더 중요합니다. 삼 단계는요, 구조적 재편입니다. 장기 트렌드가 형성되는 시기인데요. 정책이 완전히 자리 잡으면 시장은 해당 환경에 적응하면서 새로운 트렌드를 만듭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의 채굴 우호 정책이 있으면 북미 해시파워가 지배되고요. 홍콩의 암호화폐 합법화가 되면 아시아 자금이 유입됩니다. 유럽 엠아이씨에이가 도입되면 스테이블 코인 규제가 강화되고 사용처가 변화되기도 하죠. 이 단계는 실제 기업, 플랫폼, 인프라 구조가 바뀌는 시기입니다. 투자는 단기 매매보다 중장기 시나리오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정책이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삼 단 구조는요. 뉴스 발표로 인한 심리 반응, 제도화 진행 중 자금 흐름 변화, 구조적 재편을 통한 트렌드 형성, 단기, 중기, 장기로 각각의 시나리오를 분석하는 습관이 정말 필요해집니다. 이렇게 오늘은 정책이 코인 시장에 미치는 영향의 삼 단 구조를 통해서 단순한 뉴스 반응이 아닌 시장 구조의 흐름을 이해하는 법을 배워봤습니다. 정책 하나에도 시장은 세 번 반응합니다. 이 흐름을 읽을 줄 안다면 여러분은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투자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